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아시안게임 3라운드 신진서 구단과 대만의 쉬하오홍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쉬하오홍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을 좀 들어보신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 신진서 구단보다 한 살 어립니다. 예, 신진서 구단이 2000년생이고요. 이 쉬하오홍 선수가 2001년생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패기 넘치는 대결, 딱 이거를 안 봐도 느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손을 뺀 것부터가 신진서 구단을 살짝 도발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쉬하오홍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 넘버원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 초반부터 아주 격렬하게 붙여갑니다. 이건 이제 하나 늘어달라는 건데, 예, 늘어주면은 이제 흑이 뭔가 자체로 활용했다 이거죠. 이거 뭐 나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하게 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이 교환이 요 어디라고 해야 될까? 좌변 전투에 도움이 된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걸 젖히고요. 이렇게 이제 젖히니까 안쪽으로 젖혀서 최강으로 두어갑니다. 사실 이 젖힌 걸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손을 빼고 이게 워낙 크게 악수기 때문에 둘 수도 있는데, 예, 그럴 생각이 전혀 없죠. 자, 계속해서 이제 쉬하오홍 선수도 이렇게 밀어 갔는데요. 늘어달라는 거죠. 예, 늘면은 이제 흑이 뭐 여기가 다 선수니까 이거 한 점을 협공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도 이에 질세라 최강으로 이렇게 젖혀가는데, 진짜 두 기사의 불꽃 튀는 기세 대결. <laughs> 아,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도 어제 좀 어쨌거나 이제 좀 약한 선수들이랑 두면은 이 뭐라고 해야 될까, 김이 빠지잖아요. 근데 이제 쉬하오홍 선수처럼 이렇게 <laughs> 강력하게 둬주면은 아주 기분이 좋죠. 자, 여기서 이제 위로 요렇게 늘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늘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는 뭐 이거 맞고 이렇게 젖혀가지고요. 예, 이건 이제 흑이 완전히 거의 뭐 이건 말도 안 되게, 이거 쌈지 뜨고 살아야 되거든요. 이거 말도 안 되게 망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뛰니까 흑돌 잡아서 어쨌거나 여기 교환은 이제 신진서 구단도 신뢰를 좋아하잖아요. 흑 한 점을 짭짤하게 잡아가지고 신진서 구단이 잘 됐다. 예, 기분 좋게 됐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 쉬하오홍 선수가 전투를 걸어갑니다. 자, 이 입구자. 사실 이 어딥니까? 요 상변이 워낙 크기 때문에 백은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이것도 괜찮거든요. 이것도 백이 좋습니다. 이거 끊어먹는 게 이제 선수기 때문에 보기보다 이 한 점 잡은 게 이제 얼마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미는 게 거의 선수고, 뭐 요것도 선수, 또 여기까지 백이 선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크게 이제 귀에 들어오는 것도 함부로 못 들어오거든요. 근데 입구자로 완전 진짜 강공입니다. 자, 계속해서 요거 두니까 붙였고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이걸 밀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걸 젖히는 거예요. 사실 젖힌 거는 얼핏 봤을 땐 별로 썩 좋아 보이는 수는 아니거든요. 이런 모양은 이제 보통 교과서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서 이 흑돌들을 쌈지 뜨고 살게 해라. 예, 이게 정석인데, 자, 이거를 딱 젖히는 겁니다. 이게 별로 이제 좋진 않은데, 바로, 예, 이 강타. 예, 진짜 이 강타를 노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젖혀뒀는데, 여기에서 이제 쉬하오홍 선수가 무지하게 흔들립니다. 이거 두고 늘었는데요. 이 는수, 예, 요수. 자, 이걸로는 어쨌거나 이 교과서에 이런 거는 그냥 빵 때림 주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왜 안 늘었는지 모르겠어요. 늘면은 뭐 백이 이거를 젖힐까봐 그런 건지. 예, 근데 젖히는 건 이제 한 칸 뛰었을 때 다음에 그 흑이 여기도 선수기 때문에 백이 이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둘 때 사실 이렇게만 둬도 좀, 예, 이득이고요. 이게 뒷맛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빠꼼하게 들여다보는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백이 이걸 받으면은 요거 찌르고요. 요렇게 둘 때 막지를 못합니다. 요거 막으면 이제 끊어가지고 막으면은 이제 백돌들이 잡히고요. 예, 이거를 두면은 밀어서 이 뒤에는 이 백돌들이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뭐 둔다고 하면 이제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 이제 이걸 둬야 되는데 이렇게 활용이 된다고 하면 훨씬 이득이거든요. 실전은 너무 깔끔하게 됐잖아요. 그럼 이제 이런 거는 나중에 뭐 조금 이제 잡혔을 때 손해긴 한데 이거 한 방을 선수로 날릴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쉬하오홍 선수가 너무 당황을 해서 이거는 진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런, 예, 간단한 수인데 이걸 깜빡합니다. 자, 계속해서 들여다보고 씌워서 이 백돌들을 이제 공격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한 칸 뛰는 자리가 너무 아픕니다. 이 너무 아파. 자, 계속해서 이게 백이 여기로 오니까 이제 들여다봐서 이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맥점이거든요, 이번에. 근데 이번에는 아까는 그냥 늘었잖아요. <laughs> 이번에는 그냥 받아둘 자리였어. 왜냐면은 어차피 들여다봐서도 이제 살질 못하거든요. 근데 요렇게 둬도 백이 잡으러 오진 못해요. 이거 지금 나와 끊는 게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예, 백이 잡으러 오진 못하는데 들여다보고 요렇게 헤딩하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콕 잡으러 갔거든요. 뭐 물론 이제 흑이 살려고 하면 이렇게 둬서 이제 살 수는 있는데 이거는 그 생불여사, 예, 이렇게 두 점 뜯기면은 이거 두 집 내고요. 살아도 산 게 아니죠. 이 흑이 지금 백을 공격하러 갔는데 이 백이 살아버리게 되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쉬하오홍 선수가 한 번 더 엑셀을 밟는데, 자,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거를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이제 잡으러 가도 이 싸움도 만만치 않은데, 예, 이거 어쨌든 예, 버티겠다 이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 우회기동, 예, 우회기동, 예, 방향 전환을 딱 한 방 해버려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백이 이쪽은 선수거든요. 예, 여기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살아라 이거예요. 예, 그동안 내가 돌파하겠다. 이렇게 되면 거의 흑이 여기서 그냥 살 수 있는 거를 한 수 쉼을 해버렸거든요. 게다가 이거 들여다보고 넘어간 게 은근히 악수여가지고요, 이 흑돌들한테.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쉬하오홍 선수도 내칭 걸음에 이걸 두고 들여다보는데 이걸 받아줄 사람은 없죠. 예, 이거 받아주면 이제 이렇게 막겠다는 건데 이거는 당연히 안 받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이거 잡으러 가는 거 신진서 구단이 진짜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노리고 있는데, 자, 계속해서 찌르니까 이제 이것까지 막아줬거든요. 사실 지금 잡으러 가면은 이건 죽었어요. 이건 잡혔는데 이제 신진서 구단은 뭐 일단 이렇게 돼서, 예, 이 싸움이 이제 골치 아파지고 또 흑이 너무 시원하게 뚫게 되면 바둑이 복잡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참아둔 건데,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까지 두면은 잡으러 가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 쉬하오홍 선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 중앙 백돌 석점을 잡았는데요. 계속해서 찌르고, 예, 이어두고요. 예, 이렇게 이으니까, 자, 넉점을 일단 잡긴 잡았는데 사실 이게 넉점을 잡아도 좀 나오는 뒷맛도 나쁘고요. 예, 지금 나오면, 사실 나오면 백돌을 자체로 거의 잡기가, 예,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잡는 거는 불가능해요. 예, 이거 뭐 이렇게 두면은 도망치고요. 뭐 쉬워도 밀어서, 예, 이건 이제 잡히지 않는데, 여기, 예, 여기가 선수가 그거라는 거죠. 여기가 이제 지금 당장은 이제 선수기 때문에, 자, 어쨌거나 흑이, 예, 이렇게 이곳을 이제 붙이고 백이 나왔는데, 자, 밀고 한 칸을 뜁니다. 자, 신진서 구단도 요 흑이 미는 게 선수니까, 예, 이거 뭐 받아달라 이거죠. 받아주면 이제 나가서 이건 난리가 납니다. 이 백돌이 살아나게 나가게 되는 순간 일단 흑은 이 좌상귀를 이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럼 중앙이 너덜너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이제 밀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아래쪽 흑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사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이거 진짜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잡아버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좀 뒷맛이 나쁘더라도 이쪽에 이제 지원병을 보내야 된다 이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그냥 꽉 이었는데요. 사실 이거는 그냥 끊고 이었어도, 예, 끊고 이었어도요. 예, 이렇게 두는 편이 더 깔끔했을 수도 있어요. 예, 뭐 단수 치면 있고. 근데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버티는, 예, 이게 이거를 이제 신진서 구단이 신경 썼던 건데, 좀 이 진행은 사실 백이 떨리기는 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요. 예, 붙이는 수가 묘수여가지고 사실 이게 이제 흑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나 끊어도 되는데 이제 신진서 구단 그냥 다 잡으러 갑니다. 예, 꽉 이어서 이거는, 이게 갑자기 여길 이어서 승률이 뚝 떨어졌거든요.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느니까 이 싸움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백이 만만치가 않다는 게 아니라 백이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바둑은 백이 유리한데 이게 이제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고, 예, 뭐 패정도 날 수도 있고요. 자, 어쨌거나 이 쉬하오홍 선수가 이렇게 한 칸을 뛰니까, 예, 신진서 구단이 쉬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마를 살리는 게 이게 이제 인공지능은 여기서 뭐 끝까지 수읽기가 되니까, 예, 살릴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사람이 쉽지가 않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쉬하오홍 선수의 말도 안 되는 수가 등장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수라고 <laughs> 하기에는 좀 그런 게 이게 살리는 수단이 만만치 않아요. 근데 요건 이제 대학수인 게 여기에 이제 흑이 이렇게, 예, 젖히고 틀어막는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바깥쪽 수를 다 읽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인공지능은 여기를 이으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제 백이 이걸 젖히면요, 이거를 붙이고요. 예, 이렇게 두고 뭐 이거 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거는 이제 뭐 백과 한판 싸우러 갈 수 있다. 뭐 이런, 예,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막상 이제 쉬하오홍 선수가 여기를 이었으면 이제 신진서 구단이 어떻게 뒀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인공지능은 뭐 이걸 절에는 이제 여기를 붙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카타고는 못 찾아요, 이 수를. 그러니까 요거를 신진서 구단이 좀 찾기는 어렵고, 또 흑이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게 어떻게 됐을지, 이게 흑이 잘 백도 잡으러 가는 게 그냥 꽃길만은 아닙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을 때 안전하게 이렇게 포위망을 만들면은 요걸 젖히고요. 막을 때 이렇게 호구를 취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 이때 이제 젖히고 이거를 뚫으러 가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면 이 백돌들이 걸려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걸 이으면은 이제 젖혀 있게 되면은 여기에 흑돌이 있으면 이제 끊을 때 이 백돌도 사활이 걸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으면 이제 빠지는 건데 어쨌거나 이 있는 게 유일한 흑의 동아줄이었다. 물론 잇는다고 해서 예, 흑이 백이 바둑이 좋다는 건 아닙니다. 예, 근데 이제 이거를 틀어막은 건 너무 말도 안 되는 대학수라 신진서 구단이 아예 예, 한 집이라도 더 크게 잡겠다. 예, 이렇게 둬버리는데요. 거의 뭐 그러니까 쉬하오홍 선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사는 거를 길을 전혀 못 찾았어요. 게다가 이게 신진서 구단이 워낙 빠르게 이제 시간 공격을 해버리니까 정신이 없는 거죠. 예, 계속해서 이제 독하게, 정말 독하게 둡니다. 예, 그러니까 악소패 쓰더라도 확실히 잡아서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다. 이런 컨셉이거든요. <laughs> 예. 자, 계속해서 이제 찝고 따냈고요. 자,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다 두었는데, 뭐, 이거 둔 거는 사실 흑을 살리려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팻감을 써야 되는 건 맞는데, 이렇게 써가지고요. 이게 또 워낙에 대학수니까, 예, 이왕, 예, 버릴 거. 그러니까 패는 흑이 못 이긴다고 본 거죠. 버릴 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최소 가장 작게 버리겠다 이건데, 자, 계속해서 찝고 따내니까 백이 나왔고요. 뭐 이렇게 돼가지고 어쨌거나 백이 따내니까 흑이 팻감이 없습니다. 예, 팻감이 없어요. 예, 지금 백은 이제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럼 뭐 이걸 이제 빠져야 되는데 빵 따내가지고 이거는 뭐 그냥 가셔서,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젖혔는데 딱 젖혀버리게 되니까 이제 끝났죠. 예, 요거 이제 흑이 이렇게 막는 거는 백이 젖히고요. 따내면 이어서 흑돌들이 다 잡히고, 요거 따내면은 이제 헤딩슛, 예, 따내도 늘고 뭐 이렇게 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됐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장면에서 이 대마가 싹 잡혀서 결국 쉬하오홍 선수가 예, 기권을 합니다. 야, 이 바둑을 보면 진짜 신진서 구단이 얼마나 <laughs> 그냥 초반부터 진짜 무지막지하게 여기 나와 끄는 것부터요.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갔는데요. 이게 버티기가 예, 상대방 입장에선 정말 예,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우리 신진서 구단이 이번에 예, 솔직히 이제 금메달 예, 딸 것 같은데 거의 제가 봤을 때 확률이 90%, 예, 90%거든요. 뭐 나 오, 예, 어쨌거나 여러분들 우리 신진서 구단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